네, 여러분 죄송해요. 끊겼네요. <laughs> 다이소 2부, 1부랑 2부로 그냥 나누도록 할게요. 네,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샀는데 뭔 얘기하고 있었지? 네, 어쨌든 네, 그래서 제가 여러모로 숙제도 많고 그래서 영상을 잘 못 올려요. 그 네일 아트 같은 것도 종종 올리려고 하는데 좀 시간이 그래도 여러모로 부족한 것 같아요. 제가 그리고 네일 아트를 너무 빨리빨리 끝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그래도 이거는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꼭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갈 때마다 한 개씩은 사는 것 같은데 집에 마스킹 테이프가 왜 많이 없는 <laughs> 네. 어쨌든 오늘은 이 마스킹 테이프를 사봤어요. 무늬가 예쁘지 않나요? 다이어리 같은 거 꾸밀 때나 아니면 아까 전에 제가 소품 박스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런 박스 만드는 거 꾸밀 때 쓰려고 한번 사봤고요. 마스킹 테이프는 많은 분들이 알듯이 다이소에는 다 1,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